황금 들판이 되어 가고 있어요. 이제 형광빛에서 이제 형광빛이 잘 없어지면서 누런 빛이 나오잖아. 이제 곡식이 익어간다는 그 모습이지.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달 지나면은 수확을 한, 하는 거죠. 시월 중순, 한 시월 이십일 정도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수확을 하는데, 이 넓은 들판을 한 일주일 만에 다 수확이 끝나버리죠. 콤바인 한 몇 대, 몇 대가 돌아다니면서 계속 하는 거지. 음, 이렇게 한 필지 해주는데 한 오십만 원? 그 이제 그 콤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줘야 되는 거지. 콤바인은 너무 비싸기 때문에 개인이 소, 소장은 안 하고 한 마을에 한두 개? 그 정도 있으면은 그 사람들이 이제 돈을 받고 해주고 이러는데, 아, 그게 일억이라면은, 하, 그 본전을 찾으려면 얼마나 많이 해야 되냐면, 아, 아주 열심히 해도, 막 밤낮으로 열심히 해도 한 십 년은 걸리지 않았나. 십 년, 거의 뭐 한 칠, 팔 년은 해야 되지 않나. 거의. 그래야 이제 일억이라는 소득이 나오는 거지. 손익분기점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 정도 해야 되는 거예요. 확실하게는 모르겠지만, 이게 하루에 많이 해봐야 한 세 개, 네, 네 개 정도밖에 못 하거든. 네, 네 필지. 그러면 오십만 원에 네 개면은 이백만 원이냐? 그러면은 이백만 원이면 십 일 동안 이백만 원 번다면은 이천만 원, 일 년에 이천만 원 번다고 했을 때 오 년이면 일억이네. 한 오 년, 한 오 년 정도 걸리나 보네. 부지런히 하면은 이제 오 년에 일억 정도 나온다. 근데 그 사이에 뭐 이제 고장도 나고 막 이럴 것도 해야 되고 이러면은 또 돈이 좀 많이 들어가. 그 콤바인은, 콤바인이 좀 고가의 그기 때문에 데레레레. 그래가지고 이제 좀 젊은 사람들은 사십 대 정도 되는 사람들은 이걸 투자를 해가지고 어, 또 젊고 일하니까 그걸 막 많이 할 수 있잖아요. 이거 하루에 할 수 있는 그 양을. 그래 가지고 이제 돈을 버는 사람도 있지. 갈수록 이제 노령화가 되니까 그렇게 어, 하는 젊은 사람들이 한 명씩 나오는 것 같아. 그게 이제 한 마을에 한 명이 아니고 한 네다섯 개 마을에 한 하나 정도? 한 명 정도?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수지가 맞다고 봐야죠. 해야 될 게 많으니까. 근데 그게 많아지면 이제 또 안 되지만 한 그 정도. 이제 그렇게 하고 또 이제 다른 자기도 농사 짓고 쌀 농사 짓고 비닐하우스 농사 짓고 이러면 이제 어? 억대 억대 연봉은 넘죠. 한 몇 억씩 버는 사람도 있어. 한 이억, 이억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 젊은 사람들 오면. 그 대신 농사를 잘 짓는다는 가정하에 농사도 잘 지어야 되고 그 물가 그것도 맞아야 되지. 그게 쉽지 않지. 가격이 폭 떨어져 버리면 그게 본전도 못 찾거든요. 그 뭐라노, 그 농산물에 대한 마이너스가 될 경우도 많다는 말이지. 그러면 이제 몇, 몇 억을 날리는 거고. 왜 그러냐면 요즘에는 다 추세가 농사를 이제 조금 조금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하는 게 아니고 만 평씩 이만 평씩 막 이러는 데가 많기 때문에 가격이 팍 떨어져 버리면은 손해가 몇 억씩 난다고. 요번에 양파, 양파 농사가 그렇잖아요. 양파가 가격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그 양파 농사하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많이 하는 사람들 많거든. 크게 하는 사람들. 그러면 뭐 수확을 하면 할수록 인건비 때문에 더 마이너스야.
그래도 뭐 수확을 해가지고 저장 창고에 넣어놨는 것 같은데, 그것도 저장 창고에 넣으면 저장 창고에 넣는데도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그런 거는 자기 창고도 있겠지만, 그, 그렇게 완전히 그게 투자지, 투자. 위험성이 있는 투자라, 농사가. 그러고 뭐 고추 농사도 있고, 여기 근처에 하는 거는 수박, 고추, 뭐 당근, 당근 농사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냥 밭을 갈아놓은 데가 엄청 많았어요. 근데 수박 같은 경우는 그렇지는 않아. 자꾸 수박은 줄어, 농사하는 사람들이 줄어드는 추세거든요. 힘들어 가지고. 그리고 돈은 많이 버는데 힘들어서 사람들이 나이가 들고 일하니까 몸이 아프니까 자꾸 안 해. 줄어들고. 옛날에는 요 지역이 수박이 유명한 지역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수박 하는 사람들이 거의 뭐 많이 없어졌어. 하는 사람들도 뭐 조금씩 하고. 옛날에는 여기 수박 축제 같은 것도 크게 하고 이랬거든요. 많아가지고. 이제 뭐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뭐 당근이 더 많아. 사람들이 당근을 갖다가 논에서 키운다면 좀 이상하게 보잖아요. 당근은 우리 저 제주도 같은 데 가서 물도 잘 빠지고 흙도 시커먼 그런 흙에 사는 그 당근이라고 생각하잖아. 근데 논에서 되는 이유가, 논에서 많이 키우거든. 엄청 많이 키우거든. 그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그 뭐라 해야 되지? 그건 내가 안 키워봤지만 그게 잘 돼. 요새는 막 영양제, 비료 이런 게 좋게 잘 나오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고 난 보고, 뭐 안 되는 게 없어. 논에서도 잠시 잠시 탁 하고 또 논으로 만들고, 그렇게 그게 밭이 되었다가 논이 되었다가 이라는 거지. 밭이라는 게 보다 그냥 잠시 그 흙을 갖다가 그냥 퇴비 같은 걸 확 넣고 위에만 그 포면만 이용해 가지고 이제 밭을 만들었다가 또, 또 한번 지나면 또 논으로 만들었다가 그, 그런 거예요. 그, 그렇게가 되고 있어. 수박이 또 논에서 되는데 당근이 안 될 이유가 없지. 그러고 마늘도 하고 논에다가. 그러고 또 뭐 있지? 토마토 이런 거는 당연히 하고.
한철 한철 농사는 가능하다는 거지. 잠깐 하는 거, 감자 이런 거. 흙을 이게 두둑을 씌워가 조금 높게 해가지고 물 빠짐이 되게 해가지고 한번 하고 또 논으로 만들어 보고 그런 식이죠. 나, 나는 아예 아싸리 논을 안 한다는 거지. 논 자체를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그 논 자체 논을 갖다가 아예 막 밭으로 밭흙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거지. 내가 하는 거는. 나, 왜냐하면 나무는 뭐 일 년, 몇 년 심었다가 또 하다 이래 할 수 없는 거니까 아무 심으면 최소한 십 년은 키워야 되잖아. 그러니까 완전히 논을 밭으로 만들어 버려야 되는 거지. 논에 물이 들어오면 안 되지. 이제는 계속 빗물만 들어와야 되는 거지. 빗물 들어오고 너무 가물 때 물 좀 넣어주고 하는 거. 그게 쉽지 않죠. 말이 말이 쉽지. 이 논의 어떤 진흙을 갖다가 푸석푸석푸석한 바닥으로 만든다는 거는 물론 내가 만드는 게 아니고 뭐 다 벌레가 만들고 미생물이 만들고 하는 거겠지만 쉬운 게 아니다니까. 예, 좁은 면적이면은 어떻게 금방 할 수 있는데 천평이 넘어가면은 그게 참 힘들지. 시간도 걸리고. 나나나나나 이렇게 얘기해줘 전에 꼭 한 번만이라도. 멸구가 먹기 시작했는데 이 병 들었는데 이거 빨리 농약 뿌려줘야 돼. 이거 하루 만에 다 퍼지뿐다니까. 이게 이게 누렇게 변한다. 여기가 병이 들은 거예요. 잎이 말라붙잖아. 익은 게 아니고 이게 벼멸구라고 하는 게 이제 습격을 한 거지. 이 논에는 많이 습격이 됐네. 저 안에 다 누렇네. 이게 이 논만 있는 게 아니고 이 논을 빨리 처리 안 해주면은 주변의 논도 다 피해를 보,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논 사람들이 빨리 처리해 줘야 되는데 이 논 <laughs> 하는 사람이 내가 알기로 그냥 농사에 <laughs> 농사 아주 더럽게 짓는다고 소문나 있으니까 이 주변에 있는 논도 피해를 볼 수 있다니까. 그래서 논 이것 농사하는 것도 이 주변 자기 논하고 붙어 있는 사람하고 잘 맞아야 되는 거예요. 이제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땅 자체도 좋아야 되지만 이렇게 논을 갖다가 더럽게 한 사람 있으면 여기 인원도 피해를 본다니까. 농사 잘 짓다가 마지막에 마지막 한 달 남겨놓고 병이 들어와 가지고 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농사라는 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게 없어야 돼. 그거는 피해 요소가 없이 완벽하게 돼야 농사가 끝나는 거죠. 한번 피해보면 복구가 안 되는 게 농산물이라. 만약에 태풍이 불어가지고 다 넘어져 버렸다 이러면 끝나는 거지. 아무리 잘해도 초반에 잘했다고 뭐 잘 된 게 아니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거. 완전히 다 수확할 때까지 기다려 봐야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우리 보통 보고 들판 보고 아, 올해는 풍년이네 뭐 이러면서 일하잖아. 그런 말 하면 안 돼. 끝날 때까지 수확돼 가지고 창고에 딱 들어갈 때까지 그때 다 되고 난 다음에 이제 풍년이었네 이래야 되지. 이게 잘 됐다 이러는데 마지막에 벼가 벼멸구가 습격할 수도 있어. 여기도, 여기도 지금 약간 낌새가 있는데 저보다 저 북 내려 앉았잖아. 중간에 저기 저런 것들이 병균이에요. 벼멸구예요. 저기 가만히 놔두잖아. <laughs> 기하급수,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가지고 하룻밤 만에 전체가 막 폭삭 내려갈 수도 있어. 그래서 매일 봐야 되는 거야. 그, 그 뭐라노. 주인들이 와가지고 확인하고 또 약도 뿌려야 되고 마지막까지. 요즘에는 지금 저 중국에서 나, 넘어오는 벼멸구들이 수확 끝나, 수확 좀 됐을 때 발병을 많이 하더라고요. 한 시월 달쯤 돼서. 그 서해안 쪽부터 시작해가지고 서해안이 그 중국하고 가깝잖아. 그 이제 바람 타고 넘어오는 거죠. 그 벼멸구 같은 것들이. 그래가지고 차츰 차츰 내륙으로 이제 전달돼 가지고 퍼지는 거지. 그래 작년에도 벼멸구 피해가 제법 많았다고. 수확 직전에 막 누렇게 막 변해가지고 막 긴급적으로 막 농약 뿌리고 난리가 났잖아. 올해도 아마 그렇게 되겠지. 한번 그게 들어오면은 계속 그래야 된다니까. <laughs> 이전에 나도 알았으면 좋겠구나.
여기도 봐라, 지금 벼멸구가 지금 들어왔다. 이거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북북 꺼지는 거 있잖아요. 이게 누렇게 지금 벼멸구가 지금 활동한다는 게 요, 요쪽에 보면 누렇게 변하잖아. 다른 데가 좀 틀리죠. 여기 보면 요 앞에 여기 누렇게 변하잖아. 빨리빨리 캐쳐야 돼. 약을 빨리 쳐야 돼. 요새는 드론이 있기 때문에 약을 금방 칠 수는 있거든. 예. 요쪽에도 벼멸구가 좀 있고, 여기는 좀 심각하네. 여기는 빨리 방제를 해야 되는데, 이쪽에 이 아까 전에 그 논하고 똑같은 논인데 별로 신경을 안 쓰는 사람이야. 그 사람 지 맘대로 짓는 거. 욕심만 많아가지고 많이 짓고. 이상하게 갑자기 요즘에 또 드론이 많이 날아다니더만은 멸구가 생겼네. 이렇게 해줘. 이게 이제 농사, 농, 벼농사의 어떤 과정이에요. 이것도 좀 알고 있으면 좋지. 이것도 생겼네. 벼멸구 생기네. 울고불고. 왜냐? 자기가 먹는 주, 주된 음식이잖아, 쌀이. 그럼 쌀이 어떻게 생, 생산되고 하는 과정을 좀 알고 있는 게 좋죠. 애들도 알아야 되고. 요즘에는 어른들도 잘 모르니까 한 사십 대 정도까지, 사십 대 밑으로는 잘 모를 건데, 사십 대도, 사십 대까지는 그래도, 사십 대 초반까지는, 근데 그 삼십 대들부터는 잘 모를 거야, 아마 이거. 비가 온다. 사띠야, 비 온다. 와, 산책이 딱 끝날 때 되니까 비 오네. 들어가자, 사띠. 끝!